You're a falling star. You're the getaway car. You're the line in the
우리도 내가 없는 거야. 처음부터 우리도 없는 거야.
아이고 임사장!
아이고 임사장!
이거 정말 반갑구만! 반가워요! 반갑구만! 반갑습니다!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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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반갑었어!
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너희 수련회 안 가? 정말 질렸다. 내가 잘못했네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구만. 나 간다.
웬열? 우리는 누가 없는데. 아, 왜
다 깨졌어, 다 깨졌어. 몰라 몰라. 아, 뭐야?
그래도 승규가 저렇게까지 하는데 한번 가볼까?
아,
난 갈게.
난 갈게.
아이고 아이고. 문제야, 수련회 갈 거야 말 거야?
아니, 나 원래 이거만 부르고 수련회 가려고 했었어. 나 먼저 갈게.
어?
아, 나도 수련회 갈란다.
어? 수련회 간다고?
어.
수련회 갈 거야?
아유, 가야겠다.
갈 거야?
수련회 가야겠네.
수련회? 수련회 갈 거냐고?
수련회 가야겠네.
아! 아우.
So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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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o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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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And in this crazy life, and through these crazy times, it's you.